안녕하세요. 근데 워로드 고기 아크패시브를 계속 매일 보고 있거든요? 뭐가 나은 세팅인지? 근데 결론은 고기를 버리는 게 맞아. <laughs> 내가 봤을 때 고기 아크패시브 짠 사람 워로드 안 하는 사람인 것 같긴 해. 근데 내가 최종적으로 결론에 닿은 건 뭐냐면 이번 아크패시브는 사멸을 해본 사람이 한 게 아니야. 사멸을 했으면 이딴 족쇄를 달 수가 없음. 타대는 저렇게 만들고. 하지만 상겜을 주시면 제가 억바 한번 해볼게요. 에이, 뜰 리가 있냐? 색깔 자체가 안 떴는데. 아, 돌 깎은 거 내가 그거 해놨어. 아마 이거일걸? 근데 이거 이미 됐다고 생각했음. 왜냐면 4칸 남았는데 55%라서 이거 그냥 한번 누르고 그냥 누를걸? 얘한테 그래서 97돌이 5개가 있어. 얘한테 단독으로만 97, 97, 97. 지금 끼고 있는 거 97, 얘 97. 팔찌도 하나 해놨을 텐데? 이거 하나 뽑아놓음. 전태용으로 하나 해놨어. 정순할라 했는데 순환 진짜 안 뜨더라. 아, 근데 팔찌는 많이 하고 싶지가 않아서 딱히. 악펜 지금 써보고 있어서 아직 저도 뭐가 좋은지 모르겠음. 그냥 발이 읽고 치명 올릴까 생각 중이기도 하고, 고기 문가도 쓸만하긴 한데 고기 80%는 잘 모르겠네. 효율이 떨어진다는 게 그게 치피 몰빵이라서 그래. 치명이 안 뜨면 그만큼 DPS가 떨어지니까. 근데 열받는 부분이 그거임. 전태는 다 쳐맞으면서 딜해도 고기보다 센데 거기는 문가 쓸지 입식 쓸지 마용 쓸지 이거 고민하면서 헤드까지 때려야지 그나마 비슷하게 뜬다는 게, 심지어 방태 계속 키면서 쳐야 되지. 쓸 때마다 아드 쓰면 아드 유지해야 되지. 소모량 100%에다가 넬라 80% 가야지. 이거 뭐 답이 없어서. 근데 전체적으로 사멸이 다 박은 느낌이라 진짜 뭐 딱히 뭐 <laughs> 별 생각 없어. 이번 아크패시브의 문제는 사멸 그 세트 효과를 다 날려놓고선 그 세트 효과를 대신할 효과를 아무것도 안 줬다는 거. 오히려 존내 불편하게 시스템 만들어 놓은 거. 애초에 그러니까 딱히 뭐 사멸 할 필요가 없어 요즘은. 저점을 올린 건 좋긴 한데 손 안 좋은 사람들한테나 좋지. <laughs> 그 저점 올려서 뭐하냐. 그럴 거면 타대를 하지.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깎을 거면 타대로 넘어가지. 대신 사멸 옆구리 쳐도 딜 편차가 진짜 많이 적어지긴 했음. 세트 효과가 사라지면서. 일단 다음 주까지 다 나와보고 해야 될 듯? 다 찍어보고.
나 하는 캐릭 중에 지금 6캐릭 중에 3캐릭이 망한 거 알아? 아크패시브? 고기, 스커, 홀라 지금 이거 3개 다 망한 거 알아? 사실 그것도 망한 거야. 브레이커도 망했고 망했다기보다는 권황보다 그냥 굳이 할 필요가 없고, 블레이드도 사실상 버스트하고 있었는데 버스트보다 뭐. 와! 대제약! 와! 와! 반스더의 기운? 대제약. 전 믿고 있었습니다. 갓겜. <laughs> 도파민 폭발 지린다. 와. 와, 20만 처음 개레전드. 와. 나 20만 누구 먹는 것도 못 봤는데 내가 먹네. 와. 아, 근데 솔직히 20만 줄 바엔 3개물 주지. 씨. 필보 맨날 가는 것도 존내 귀찮은데. 아, 근데 20만 도파민 지린다. 그래도 할 건 해야지. 아크패시브 개선은 해줘. 뭐야, 그대로 하네? 지금 도파민에 취해서 딜도 제대로 못하는 중. 지금 보니까 캐릭이 구린내가 나네? 뭐라 했냐? 지금 아크패시브 구린 캐릭들 곧 날아오른다. 무시하지 마라. 채팅 존내 독해진 거 보소. 그냥 한번 저거 먹었다고. 나 투사인데? <laughs> 투사면 어때? 20만 골 먹었는데. 깨달음 90이라고? 차단 넣을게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크패시브로 앞점프 넣은 것도 좀 짜치긴 해. 지금 저거 개발하면서 옆에다 넣은 게 앞점프야? 재밌겠다고 넣은 거야? 이미 3년 동안 뒷점프를 쓰고 있었는데? <laughs> 그것도 참 웃기긴 해. 근데 내가 3년 동안 고기만 한 사람이잖아. 근데 고기 지금대로면 좀 힘들긴 해요. 난 근본적으로 접근하고 싶은 게 사멸을 왜 없애야 돼 근데? <laughs> 난 그거부터 살짝 이해가 안 되는데? 그 재미로 하는 사람도 분명 있는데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너무 편차가 심해서 그런가? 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. 이 사멸을 어떻게 개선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. 맛있고 20만 골보다 반응이 너무 맛있고. 난 사실 먹는 건 중요하지 않아. 이걸 먹었을 때 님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게 내부 쿨도 없어. 쓸 때마다 계속 늘어나. 그러니까 3.5초가 계속 갱신됨. 야, 워로드도 이런 거 하나 주지 그랬냐 그냥 고기한테. 사멸 없앤다면서 어떤 캐릭은 이런 거 주고 어떤 캐릭은 주지도 않고. 다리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크리 떴으면 1억은 찍었겠다. 지금 이렇게 해도 마나 딸림. 신속 이렇게 가져가면. 이래도 DPS가 이딴 식으로 나옴.
그러니까 바리로 바꿀까 생각 중이긴 한데 이게 지금 마나 회복이 안 돼서. 근데 실전에선 이것도 괜찮긴 하던데. 마여정은 쌀먹각인이라서 안 쓰고. 이게 아드 버리고 그냥 치명 올린 다음에 신속 낮추고 그냥 바리 껴야 될 수도 진짜. 아드가 이번에 유물 올라오면서 진짜 개초딩 각인인데 저거를 활용 못하는 애들이 내가 봤을 때는 거의 다 구림. 아드 못 쓰는 애들이. 근데 그지 같은 게 뭐냐면 아크패시브 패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거 잘 모르겠는데? 실제 레이드에선 mana가 딸리진 않아. 근데 서포트 있으면 실전 레이드에서 아드 쓰는 게 고점이라 하는데 얘는 헤드에 다 박아야 되잖아 일단. <laughs> 요즘 헤드 주는 레이드가 뭐가 있는데. 하다가 그리고 컷신 보여주고 아드 사라지고. 야, 어떻게 전태보다 아크 패시브를 덜 줄 수가 있냐 진짜. <laughs> 전태는 bash도 사라지게 했는데 얘는 뭐 사실 전태도 있어요 여기. <laughs> 전태도 뭐 그냥 하면 돼서 이렇게. 모르겠어. 뭐 어떻게든 되겠죠. 가겠습니다. 예, 뭐 더 얘기해봤자 그래서 똑같은 얘기 되풀이 할 것 같아서. 아니면 목요일날 로사단 있거든요. 아니면 그때 내가 전태 세팅을 한번 해보고 한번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. 사실 보석만 바꾸고 하면 되니까 다 깎아놔가지고 다 해놔가지고 그때 한번 해보고. 아, 나 근데 그때 진짜 그 로사단에서 나 잔열 뜨거나 단 한 번이라도 밑줄 먹으면 근데 MVP 창에 뜰 것 같아. <laughs> 전태하면 진짜로. 아무튼 고기는 더 연구해 볼게요. 근데 고기는 솔직히 내 세팅 아니면 할 게 없어. 그러니까 치적 올리고 그 발이 끼고 그냥 깡딜 박는 거밖에 없어요. 더 연구는 해보겠습니다. 예.